자, 안녕하세요. 마닥개입니다. 드디어 오늘 경쟁전이 나왔죠. 저도 한번 배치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로란트의 배치는 총 다섯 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과연 무슨 티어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판 승부전.
어.
수비팀 승리. 매치 포인트. 수비팀 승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스파이크 발견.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수비팀 승리.
여기야.
저기 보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가요.
수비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고생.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진짜 고생.
바이바이.
네, 다음에 또 만납시다.
다음에는 저.
아, 제발. 플레이? 말이 돼? 와, 세상에. 네, 이렇게 플래티넘 이라는 저에게 정말 과분한 티어를 받으며 배치를 마무리했는데요. 다음 주에 종강도 하고 시간도 많아지니까 마닥개 칠월 목표 다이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닥개였고요. 저는 다음에 다이아가 돼서 돌아오겠습니다. 끝!